오늘 약속이 있어서 연남동에 왔는데 어딜 갈 거냐면요. 어디냐면
귀엽지?
어, 좀 귀엽네. 얘는 좀 약간 너무 우람한데? 짜잔. 뚜루루루뚜 뚜루루루뚜 roast coconut glazed sugar donut 어, 코코넛 coconut glazed sugar donut buttercrumb 아, 크로 크, 스- 그런데 이건 cruller.
크롤러.
네. 저거는 누가 봐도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아 이거는 저 선생님
선생님, 지금 늦었거든요. 지금 늦었어요. 지금 늦었어요, 늦었어요. 저희 선생님, 저희 혹시 몇 학번이시고 몇 살이신가요? 가방이 꼈어요.
저기요 저기요 이거 이렇게 늦으시면은 이거 좀 곤란한 것 같은데
지금 몇 학번이신가요, 선생님?
어
우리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네요.
아, 나 어제 교정기 갈았는데 카레다. <laughs> 얘는 노란이 되는 거야, 노란이.
저 하나 먹어볼게요.
네.
음, 그거 너무 맛있어, 언니. 응, 깻잎, 깻잎. 응, 가운데, 가운데. 깻잎, 깻잎, 묵은지,
그 뭐지?
깻잎?
양파 다.
알겠습니다.
어, 근데 맛있는데?
근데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맞아.
음. 아, 이것도 맛있다.
먹, 먹어야 된다.
그치?
아니, 이거 완전 두껍지 않아?
진짜 두툼하다.
오, 완전 커, 완전 커.
편집은 안 하는데 일단 영상은 모아두는 중.
오, 왜 안 하시죠?
저기요.
오이에네요.
저
뉴카 다 찍어봤는데 컷 편집하기가 짜증나가지고.
저기요, 내년 설날에 올릴 것인가요?
연휴 때 뭐 하셨는데요?
진짜 그럴 것 같아.
콜링 우드 가신 거 아니에요?
음, 음, 너무 맛있다.
묵은지 시작.
맛있지. 시작은 뭐야?
음,
다양하게 얹어 먹어야 한다고요.
진짜 맛있네요.
딱 맛있지.
음,
산처럼 쌓아서. 깻잎도.
음,
완전 맛있어.
한 입 먹고 말 못하는 거 아니지?
응.
다들 음, 음.
음, 음.
음,
아 와사비 와사비.
음, 와사비.
와사비 필수.
깻잎이 진짜 존맛이다.
조심하세요.
야, 너 이서 찍을 때 같이 찍으면 되겠다. 편집할 때.
응. 그리고 이사 언니는 편집 열심히 해.
응.
우와.
우리 열심히 올리잖아.
응.
귀여워.
맞아.
난 열심히 안 한단 말이야.
저희 언제 올라오시죠?
내년 정도.
저기요, 박연수님.
아, 아니야. 박연수다. 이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들켰네.
음.
우리 다음 달 목표 하나 올리기.
그래, 하나.
어, 아, 지킬 수 있을까?
15초 이상. 아, 15분 이상.
어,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 1년 동안 편집해야 돼.
아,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이 정도면 됐어. 이러고 자르고. 아, 포장도 되는구나.
대박.
음.
이거 진짜 웨이팅 많으면 포장해도 되겠다.
음.
아, 우리 연말 파티를 대신할 파티를 해야 돼.
맞아, 우리 오. 맞아.
연말 파티를 해야 돼. 연어로 다 뜨잖아.
맞아.
종류가 다 다른가?
역에 호두 과자집이 생겼는데
어?
어디야?
어디에? 헉, 흑임자?
아니, 호두 과자집. 근데 크림치즈 호두 과자가 파
어디에?
어딘데?
우리 역,
아, 너네요. 아, 뭐야.
응. 아니.
어, 문 닫혀 있더라.
난 또 이 근처라는 줄 알았잖아. 흑임자 호두과자 나 있는 거야.
헐.
그래서 드신 거야. 그거 보고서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
와, 깜짝 놀라겠는데?
누가 봐도 너 거잖아.
맛있어 먹어야죠.
음,
맛있나요, 여러분?
음.
다행이군요.
연어로워. 진짜 최고.
연어를 먹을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
그니까.
어?
내가 잡아다가
잡아다가 이렇게 생회로 누가 먹을, 먹기 시작했을까? 정말 대단한 사람.
그건 바로 무인도에 떨어진 빵 이치가 더 많을 것 같기도 하다.
렐렐렌디스에 왔어요.
왔어.
렐렐렐렐렐렐렐. What's up, yo? Yo, let us yo.
랜디스에 왔어.
진짜 왔어요.
이거는 절대 못 넣겠다. 이런 yo 이런 약간 뭐 느낌 알지? <laughs> 굳이 이렇게 고개를 돌려서 이렇게 빨대를 먹어야 되는 건지.
빨대를 돌려주면 되잖아.
등이 화났더라고. 이곳은 텍사스.
아, 이런 거 손으로 찢어야 되는데.
맞아.
이렇게 놓던데? 할 수 있듯이. 이 쫄깃함 보이시나요?
어, 보여요.
아, 연수 씨 지금 뭐 하세요? 지금 보여드리잖아요.
아, 연수 집중하세요. 연수 씨,
이 쫄깃함 보여드리고 있잖아.
쫄깃함이 보이는데?
연수 씨 집중하세요.
눈으로 말이야.
쫄깃쫄깃.
제가 먹어볼게요. 뭐부터 먹어봐야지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지.
그니까.
Glazed부터 먹어봐야 되나?
글레이즈도 먼저 먹어봐.
이즈부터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를 봐주시라고요.
난 정말 착한 언니야. 이것도 세, 이것도 세 등분으로 해주고 있어.
맞아.
모두가 두 입씩 먹을 수 있도록.
음,
괜찮나요? 어떠나요? 약간 생각했던 맛이 아닌가요?
크리스피 맛인데요?
아, 아, 그래요?
응. 이게 텍사스는 달라.
달라?
엄청 부드러워.
아니 근데 내가 분명히 문 열 때 갔잖아. 나 11시 1분에 딱 도착했거든?
근데 사람들 서 있었대.
어 근데 그 도넛 이렇게 사진 찍는 데 알아?
응.
입구? 거기에 거기까지 줄 서 있는 거야.
헐.
그래서 거기 이렇게 서갖고 들어갔는데 흰색이 없다는 거야.
헐.
어쨌든 맛있긴 하네. 원래 크리스피는 맛있으니까.
그 하루에 한 번 나와?
그런가 봐. 몇 개 안 나오나 봐.
그런가? 어.
와, 그때는 나 진짜 갔는데 줄 안 서서 들어갔어.
응. 약간 애매한 시간이라 그런가?
그때 이 열풍이 식었을 때였어.
음.
다시 일어났어.
지금도 약간 식을 때 아니야?
코로나 때문에
근데 맛있긴 하네. 오.
잘 잘랐죠?
로스트 코코넛 맛있어?
응.
응.
아.
이거 이거 까불면 안 돼, 이거.
코코넛 껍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 그럼 코코넛 먼저 먹어볼게요.
네.
아.
음.
음.
코코넛으로 딱 하나 채워야겠네.
음.
음. 음.
음.
안 달다.
음.
대박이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이거 자르자.
음.
음.
갈라주세요.
아니, 새가 맛있네. 조금 아니야?
음.
응, 크리스피가 제일 단 거 같아.
이거 이렇게 부숴 먹어야 돼, 따로. 근데 이건 좀, 이거 좀, 이거 좀 달아.
진짜 맛있는데, 이거?
언니, 언니 입에.
맞아, 달.
응. 뭔지 알지?
음, 음, 음. 음. 음, 맛있네.
근데 이거 피가 맛있다.
음.
그, 쫄깃쫄깃한 게.
빵피 자체가 그냥 맛있는 티네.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은 이거 그 아까 아무것도 없던 거 있잖아. 그것만
음.
응.
주구장창 사가겠다.
맛있어.
가격도 싸던 700원인가 그러던데?
아, 진짜? 미니?
응, 응, 미니.
오.
던킨이 그거고.
어, 이거 맛있다.
맛있어? 야, 이거 너 거야.
로스트 코코넛 맛있어요. 아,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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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나요?
음.
약간 이거에 같이 먹.
여기가 설탕 결정이 느낌이네.
음,
음.
존나.
이 실사스가 진짜 맛있어.
음.
음, 안 나왔겠지?
당근마켓에 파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안에가 이렇게 생겼어.
아, 이 사람도 맛집이니까 팔로우했어. 바로 오토 김밥.
우와, 안에 입자국 날 것 같아.